자, 안녕하십니까. 마초TV의 마초입니다. 또 오랜만에 이렇게 빠이해서 또 인사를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지금 제가 이서 있는 이곳은 신안에 위치한 이 상태도라는 곳입니다. 이 상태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볼락, 뭐 감성돔, 그 다음에 뭐 돌돔, 참돔이 뭐 굉장히 유명한 또 그런 섬 중에 또 하나입니다. 근데 오늘의 대상호종은 저는 볼락입니다. 지금 오늘이 7월 1일인데 볼락을 잡는다 그러면은 아, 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서쪽 원도권들은 약 수온이 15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약한2 6 6도, 27도까지 이렇게 볼락이 잘 되는 이 수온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고수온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볼락 시즌이 끝나는 거고, 지금은 약 20도를 왔다 갔다 합니다. 7월 1일인데. 그래서 오늘 뭐 겸사겸사 뭐 돌돔도 치고, 볼락도 하루 이렇게 오긴 왔는데, 원체 또 볼락이 잘 되는 섬이기도 하지만, 그것도 낚시를 해봐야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낚시를 한번 재미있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같이 하시죠. 1위. 야, 여러분들 제가 지금 얼굴이 완전 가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조명 땀에 잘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입술이랑 얼굴에 다 화상을 입었어요 오늘 낮에 낚시를 하다가 잠깐 졸았는데 파라솔 너머로 햇빛이 들어오는 바람에 얼굴을 한 2시간 동안 노출하고 있었더만 지금 입술이 어디가 쓰러워 죽겠습니다 남캠 얼굴 조져본 거 오늘이 진짜로 제일 대박인 것 같습니다 아이돌이 아니어서 망정이지 <laughs> 아따 근데 여러분들 모기가 너무 많으니까 일단 모기향부터 좀 피웁시다 와, 죽겄네. 딱발 밑에 놔두고. 자, 오늘의 대상어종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볼락입니다. 볼락이라서 지금 발 앞에 집어등을 켜놨는데 뭐 지금까지는 볼락이 상층에 피진 않네요. 많이 안 어두워 보일 겁니다. 카메라로는. 근데 제 눈으로는 또 많이 어둡고. 8시 20분입니다. 8시 20분인데. 아직도 조금 밝네요. 밝어. 이 태도라는 곳이. 정말, 정말 여가 많은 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낚시로도, 낚시도 또 굉장히 잘 되는 섬이고, 감성돔 하면은 뭐, 따라올 섬이 몇 군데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잘 됩니다. 막 목포에서 제가 사선을 타고 들어오면은 약 3시간 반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자도자도 자도 끝이 없어. 오늘 어, 곽 PD가 같이 왔더라면 제 얼굴이 이렇게 탈 일이 없었을 겁니다. 아직 시뻘겁니다. 누가 보면 술 먹은 줄 알아, 지금. 입술도 다 타버렸고, 와, 나 피부 약한데. <laughs> 내가 말하고도 웃기네. 근데 지금 피부가 약합니다, 여러분들 좀. 어떤 이제 들물이 시작됐건데 좀 너무 낮은 거 아니오 여기? 태도 같은 경우는 볼락 사이즈가 또 유별나게 좋기도 좋고 마리수도 많은 그런 섬이다 보니까 또 여름에는 또 볼락 손님들이 또 그만큼 많습니다. 볼락이 진짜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근데왜안 나오지? 거짓말하는 거면 키로? 오늘 미끼는 이렇게 청개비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 이 볼락이 많은 동네라서 표층까지 필 거예요 볼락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래서 싱커는 없이 이렇게 지그헤드로만 낚시를 좀 해볼 겁니다. 아따 파래가 녹아가지고 파래가 해도 많네 파래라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거 무시리 많아 오늘 제가 생각보다 발판이 좀 편한데 내렸습니다 그래서 의자도 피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낚시꾼들이라면은 뭐 누구나 다 알지 발판이 편하면 뭐가 안 된다 고기가 잘 안된다 아, 이마 뜨거라 씨 왔다 아, 이 조명도 얼굴이 뜨겁냐 나 징징거리는 거딱 싫어하는 사람인데 내가 징징거리고 있네 아우 아우 울 아파 왔어 와 저기 있구나 자 여러분들 왼쪽에 펴있있요자자여분분이이태태볼볼입입다 사이즈 즈나나 불죠. 음아한아한한이 음, 음, 음. 조금 넘네요. 한25 정도. 아아쪽아쪽쪽 조명이 있는데 왼쪽에서 뭐냐 아아아또 어, 왔습니다. 아아저쪽아펴아아네아아 문제네 내만권에서는 리트리브로도 하면서 뭐 액션도 주고 하겠지만 은이 동네 뭐 그런 게 없습니다. 가뭄 와서 그냥 때려버리니까. 얘들이 미끼를 타나? 미끼를 새 걸로 바꿔봅시다. 연타로 물다가 갑자기 안 무는 이유는 또 뭐지? 어, 그래. 바로 미끼 새 걸로 가게 바로 털어보네. 그렇지. 미끼를 타나 이것들이. <laughs> 우와, 여러분들, 이 태도 볼락은 아기자기한 손맛 아닙니다. 루어때가 그냥 다 넘어갈 정도로 가보니까. 우미시, 우미시. 우와, 크다, 커. 볼락, 살발해버려살발해버려 야, 볼락은 여러분들, 위쪽에 박히면 무조건 활성도가 좋다는 겁니다. 25 이상은 훨씬 넘습니다. 야, 이것들이 미끼를 타보네. 와, 멀리서 무는데, 앉아서 촬영하기가 쉽지 않겠는데. 자, 여러분들, 지그헤드를 바꿉시다. 3g 짜리로. 이렇게 3g으로 바꿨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은, 싱커를 좀 달아보겠습니다. 일부러 지금 싱커를 안 쓰고 있는데 가깝게 뜰 거라고 생각을 해서 표층까지 뜨면은 아무래도 싱커를 쓰면은 더 불리합니다 빨리 감아야 되고 지그에 들 이제 가깝게 뜨면 뜰수록 지그에 들를 가볍게 써주는 게 맞는데 지금 거리가 좀 머네요 거리가 일단 이걸로 테스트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한 마리 더 왔습니다 자 멀리인데 자 여러분들 얘는 이 정도 사이즈는 의미 없습니다 저한테는 당세 볼락은 이렇게 집어등을 켜놔야 됩니다. 그리고 저 멀리까지 좀 멀리까지 좀안 나가게, 볼락이 좀 피면 필수로 집어등을 더 가깝게 이렇게 내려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빛이 더 많이 번지지 않게, 그러면 볼락들이 더 가까이 붙기 때문에 그때부터 낚시가 조금 더 수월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아직 초반 시즌이라서 이렇게 베이트피시들 여러분들 지금 안 보이죠? 여기에. 근데 지금 베이트피시가 많이 모여있습니다. 지금 잘 자라게. 전여자들이 많이 모여야 볼락도 많이 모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올락 사이즈는 너무 좋은데 왜 띄엄띄엄 나오냐고 한 마리 더 추가합니다. 올락 대박. 나노래민줄 알았네. 와 오늘 역대급이다 이거. 진짜 30cm 되겠네와 <laughs> 장난 없네요. 우럭 아니지? 올락이지? 큰일 났는데. 여러분 너울이 올라오네. 너울이 올라와. 와 이거냐 밑에까지 들어오는데? 야 볼락은 나오는데 물이 들어오는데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상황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발 밑에까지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저 위에서 낚시를 해야 될것 같습니다 안전보다 더 중요한 건 없기 때문에 오 놀래라 이씨예 야, 여기도 넘을 것 같은데. 여러분, 저 이사 가야 되겠습니다. 아, 물이 넘쳐서 안 되겠네. 여기. 위험해, 위험해. 자. 차 아, 힘드네, 힘들어. 청개비가 드래곤이 아니라서 좋네요. 웬만하면 요즘에 다 드래곤이라. 근데, 와, 이거 국산 것처럼 엄청 좋네? 쬐깐하고. 이 초저녁에 만들어 놓은 포인트가 깨져버리니까 아무래도 입질 빈도가 확실히 떨어지네요. 그래도 저쪽에 집어등을 약 2시간 이상 정도는 집어등을 비쳤던 자리이기 때문에. 한 시간만 더 버텨라 어, 아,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더 움직여야겠네요. 음. 배를 탈라 그러면 저쪽까지 가야 돼서. 음. 야 여러분 철수 시간이 1시간 정도 밖에 안 남았습니다 오늘은 이 야간 종일 낚시가 아니고 잠깐 짬 낚시를 나온 건데 와 포인트가 저렇게 깨져 버리니까 답이 없네요 저한테는 잡은 만큼만 가지고 뭐 먹어야 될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서 다시 집어시킬 정도 되면 이제 철수 배가 오기 때문에 아까 참 좋았어 막 이런 사이즈들 나올 때 근데 와배라분네배라부어 다시 집어시킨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아또 볼락 있네요 근데 야 왔습니다 씨알이 그리 크지는 않은 것 같은데 와 빠져본다 왜볼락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잠깐 동안이라도 좀 잡아봅시다 락피싱은 여기가 훨씬 많네요 집어대는 거 보니까 야구은 녀석 하나 왔습니다 와딱 뭉친다 그래 낚시는 서서 하는 거지예우차야또 멋진 녀석이 하나 나오네요 볼락이 뭐라고 이 기분이 좋아져볼까 완전하게 집어가 됐다고 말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지금 이제 폴링에서 받아먹고 있는데 수심을 좀 많이 깔아 앉혀야 지만, 올 락들이 무네요. 아까 저기 같은 경우는 던지면 상층에서 받아 먹었었는데 여기는 거짐 중층까지 내려야지 올락이 반응을 합니다. 야, 오늘 낚시 힘듭니다. 여러분, 진짜나. 잘 빠져보네, 잘빠져보 얼굴 다 타고 가불고, 태도에서. 실제로 지금 태도에서 이 야간 종일 낚시를 한다 그러면은 뭐 100마리, 200마리는 금방 채워봅니다. 근데 제가 또 내일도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또 길게 낚시를 못해요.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약 20마리만 잡으면 된다는 생각으로 이 야간 짬낚시를 잠깐 나왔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약한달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한달 정도면 이제 볼락 시즌이 끝나고 이제는 이제 참돔이랑 돌돔 시즌으로 완벽하게 들어가 버립니다. 뭐농어도잘 나오기도 하고 부시도잘 나오는 것도 사실인데 볼락은 고수온이 될수록 이제 빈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실제로 지금 이제 오늘이 7월 1일인데 이제 뭐 이미 다 산란을 하고 다시 몸집을 불리는 녀석들이라 힘도 많이 쓰고 맛도 있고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거진 그렇다고 봐야지. 음 목표는 20마리다. 지금 20마리 된것 같은데 근데? 둘넷 다섯 여섯 여섯 아 17마리 정도 있네요 자한 마리 또 왔네요 이야 많이 쓴다 많이 써딱 회떠놓으면 기가 막힐 사이즈네 18에서 20 사이즈들 이 태도에서는 18에서 20 사이즈면은 그냥 작은 볼락입니다. 작은 볼락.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잘안 보이겠지만은 저기 왼쪽 편에 저쪽에 지금 여가 하나 잔방잔방하게 보입니다. 저쪽으로 지금 들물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저쪽으로 가까이 갈수록 조금 더활성도가 좋네요. 네, 나 이런 말 하면 안되 돼. 지루해, 여러분들 이거. 야. 떴습니다, 이제. 야, 이것도 제법 괜찮은 사이즈네. 요 자. 야, 여러분들 피딩이 걸렸네요. 뭐, 루어는 뭐 언제나 뭐 한치도 그렇고, 볼락도 그렇고, 무슨 고기든 다 피딩을 한 번씩은 걸릴 수 있는 조건들이 있으면 엄청 낚시가 쉬워지니까 지금이 딱 그런 타임이 와버렸네요. 근데 전체적으로 씨알이 아까 그 포인트보다는 좀 못합니다. 지금 해보니까. 아 역시 멀리서 봐 밖에 씨알이 되네요. 우차 오케이. 와, 옆으로 째부냐, 볼락이. 그렇죠. 자, 여러분들, 볼락 사이즈 정말 좋죠? 와, 지금 이제 완전 표층까지 떠가지고, 약한 20m 앞에서부터 표층에 떠가지고 끌려와 보네요. 자, 피딩일 때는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던지면 바로 무네요, 이제. 볼락이 피기 시작하면 뭐 없습니다. 던지고 광고, 던지고 광고. 야상 껴불나네. 예 형님, 아예 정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벌써 철수 배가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수 가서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메뉴는 볼랑 매운탕입니다. 아 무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쓰는데 딱이 정도면 돼. 자 여러분들 이제 들어갑니다. 어떻게 해야지 많이 들어갈까? 아니 이게 큰 건데 작다. 볼랑이 커분께 이건 뭐 그냥 쳐박아야 될것 같은데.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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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전 볼 플렉스네 플렉스. 그렇지. 바 바로 불 댄게 양파 들어갑시다. 자 대파. 이게 태도 볼락입니다. 엄청 크다. 엄청 크? 이 프라이팬도 진짜 큰 건데. 얘가 큰 거예요. 오늘 왜 이렇게 다 작아 보이지? 고기가 너무 커서 그러나? 아두 마리, 세 마리, 두 마리 이렇게 꼽자. 그냥 식용유를 좀 짜게 해주면 굳이 소금 안 뿌려도. 아니, 거진 끝나 없다, 이거는, 겉피디 벌써 맛있다. 음 아니, 여러분들, 제가 지금 그 상태가 많이 좋지를 않습니다. 엊그제 어, 낚시 갔다가 피곤해가고 자버렸는데, 얼굴에 화상을 입었어. 이 겉에는 1도 화상, 입술이랑 네. 이 약한 부위는 2도 화상을 입었더라고. 수포랑 막 생겨갖고. 지금 여러분들, 간신히 입 벌리고 있는 겁니다. 그전에 입도 안 벌려졌어. 지금 바셀린을 발라놔가지고 하얗게 보이는 거요. 음식 먹을 때 어떻게 먹어요? 입술이 아야 한데? 안 닿게 먹으면 되지. 야, 볼락 맛있겠다. 이거 누가 보면 무럭인 줄 알겠다. 자, 여러분들, 이 태도에서 잡아온 볼락을 요리해봤습니다. 뭐, 볼락 구이랑, 그 다음에 볼락 매운탕, 뭐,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전라도를 대표하는 입세주입니다 근데 입세주가 우리는 젊어서 그런가 입세주가 좀안 맞긴 해 전라도가 요 여수를 대표하는 밤바다 여수 밤바다를 샀어야 한단 말이지 그래? 네가 좀 갖고 오지 그럼 누구 가게 있으면 네가 좀 갖고 오지 그랬대 그래. <laughs> 아니, 아니. 입세주 먹을 줄 몰랐지 자꾸 잔이 커지는 거 같다 아니? 아니요 그저께 비커가 아니잖아 꼴랑 <laughs> 하나씩 씹어보라 뭐야 우럭이요 노래이요 그건 크다, 진짜. <laughs> 야, 진짜 크다. 강호동어야 뭐야, 이거. 볼락은 확실히 배신 없어. 얼른 먹으라. 맛있어. 한번에 먹으라 그러잖아. 김치 누구 거냐, 이거? 유진이 거네. 아, 진짜? 맛있다, 김치 김치 맛있어. 그 볼락이랑 흰 쌀밥에, 뜨거운 볼락이랑 흰 쌀밥에 김치면 끝나버리지. <laughs> 유튜버가다 되었구만. <laughs> 확실히 끊기는뼈볼르기도 쉽네. 그러지. 아. 잘 자라면 사람 잡아버려. 사람 잡아버리 아까이 먹어봐. 고기도 고긴데 잘 튀겼다. 내 튀겼어. 튀겨 맛있어. 갈수록 요리를 잘하더라니까 <laughs> 확실히 맛있는 거 먹으면 말이 없다니까. <laughs> 저녁밥을안 먹었거든. <laughs> 지금 1 1 시야. 이거 새떠 올라온 거찐 거. <laughs> 네 뼈도 맛있다. 내 튀김 하나. 데 이거 씹어 질런가 모르겠네 그건 안 씹어질 것 같은데. <laughs> 씹어볼까? 대구밥 꼬리, 아니, 이거 눈깔 먹어야 되나? 안되겠다 아, <laughs> 내가 지금 여러분들 입술이 아파 갖고 대가리를 씹고 싶은데, 근데 너희들이 이거 잡아주려고 나 입술 다터졌다니까 올라가면 그래. 뭐 밤이 잡지만. 그래 그래. <laughs> 나도 맛이가 있다. 술안 먹냐? 리듬 안 탔거냐? 난 먹어. <laughs> 아니, 님 말고 자마라는 거야. 꼭 먹을 때 리듬을 안 타더라니나요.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술이 별로 안 되게. 내 시간이 꼬라내라 그잘 먹는다, 나거꼬락이좀 적어서 아, 아까. 팬디를 아, 줘서 울구나. 내가 나나왜 적나 했네. 아, 김치도 맛있다. 나도. 김치 맛있다. <laughs> 아, 술이 아파도 먹을 거 먹어야지. 음. 뭐더 더럽다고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뭐야? 니가 <laughs> 네 까지 나왔구먼. 더럽.. 여기까지 나왔구먼. 아 그랬어? 응. 어, 기가 봤구먼. 맛있으니까 술도 먹기 싫어 보네. 아, 그지? 밥에 집중 응. 맛있는 소리가 난다 예. 맛있는 소리가 나? 응. 이거 맛있지? 두꺼운 거. 졸라 맛있다. 가마살이 있어야 그러니까. 응. <laughs> 돌돔이야? <돌더미야? 웃음> 아뭐 하냐? 아니 소주 좀어갖고 아니, 대파제 없다, 대파제 없어. 뜨어 대부분, 뜨어 대부분, 술이. 술을 뜻하게 먹어야 돼, 종종 먹어야 돼. 안 돼, 굳이. 이거 없다, 이거. 이거 없어. 밍밍하다. 아따, 존내 나네. 어... 뭔 말인지 알아? 음... <웃음> 아, <웃음> 경상도 사투리로 좋은 애 난다고. 존내 <laughs> 나네. 발음 응. 잘 해야돼 <laughs> 아다바셀린을발라놨더만 뭐가 미끄러운지 모르겠네 기름이 미끄러운건가 많이 겁다 첫날에는 나뭐병 걸려본 줄 알았어 아니 주둥아리가 돈인데아디데 뭐 병원 관계는 음, 어떻게 입만 이도화상이세요 그러더라고 그 신고하네 그래서 내가 아이씨 <laughs> 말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빠 죽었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알았으면 내가 병원 안 오지 누가 보면 겁나 피곤해갖고 뭐 집은 거같다 그러지 야, 뭐 사람이 피곤하면 좀헐쭉하고 그래야지 그런 생각도 네. 할건데 다 슈퍼로 이렇게 올라왔더라고 오라고 와 아, 아니 근데 네 얼굴이 좀 허했었는데 그 그래. 아, 좀. 너도 나랑 똑같이 되었다 누가 더 더마냐 나가 더 검할 것 같아 그래 나는 지금 이거 햇볕 안 맞고 저봐바 그러지 에그씨그 하우스하는 하우스. 처비티하고 하우스라니 누가 너로만데 <laughs> <laughs> 주방 안에 <laughs> 하우스는 말이 안 나옵니다 아까 어... 촬영하기 전까지 수염이 이렇게 있었어 요 밑탁 조각까지 다 까져 버어갖고 촬영 할까 말까 하다가 할건 해야 될게 우리 또 구독자분들이 또 기다려 그러지 널 기다리고 있어 <laughs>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생각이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들 또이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제 영상을 보면 은 언제나 구독자가 30% 밖에 없습니다 조회수는 그렇게 많이 나오는데 맞아요. 응, 구독자 30% 밖에 안봐 나머지는 다 구독을 안 하고 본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 이 구독은 공짜니까 한 번씩 더 도 입시요. <laughs> 올해 10만도 가야 될거 아닙니까? 도와주십시오. 네. 너는 뭐 불어 안 먹냐? 네 하나 더 먹어. 나 반쪽 하나 줄아. 뭔 일들? 우리 요그저기 아 소대를 많이 안 먹도 만 그죠? 그거 조림 먹을했지이두 마리 다 잡다가 하나도 제대로 못 먹었단다. 그래지. 세 마리 세마다꼬여 불어 갖고. 아, 보분자 병이 담게. 야, 너 각시가 뭐 들어올게. 좋아하든? 쉽고. <laughs> 네, 이거는. 그건 뭐 표지판이지. <laughs> 이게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제일 저밖에 이사란 얘기하냐? <laughs> 집고 잡아도 노라야. <놓으라>, <laughs> 아 근데 야, 아침에도 술이 안깨물어 그게 뭐든지 몸에 좋다는 것도 적당히 먹었을 때가 제일 좋은 건데. 참왕 먹고 날려. 술 먹으면 오늘만 사는 거야 그냥. 그래지 이제 찌개 개봉 한번 합시다. 야 거짓 그뭐 여기 전문가로판 것도 아닌데 끈적끈적해졌다니까. 쌀떡물 넣었냐. 받지 마라 이거. 에? 받지 마라고 뜨거운게또 괜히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지원이 야 습관에 대하고 뭘 주면 받으려는... 받아 그냥. 아따 아, 뜨거워. 어쩌고 계속 두고있실 거예요? 아니요. 나와 괜찮아, 받아. 아, 그런다. 다 암시랑치도 안 타니까. 잡아, 물어 그냥. 두 손으로 탁 해. 아이씨, 까분지. <laughs> 좋다네, 이 새끼. 아, 저 밑으로 놔라고. 그거 는게 막... <laughs> <막내가> 그리 웃기냐? 뭐이상한 <laughs> 돼지 소리 내고 그러고 막. 돼지가 배가 고픈가 보다, 형. 그거 이유가 있었다고. 나맛좀 아, 봐볼란다. 아따, 걸쭉하다. 음. 좋다, 음. 이거 먹어보니까 여러분들 구이가 2차적으네 그래도 먹어야죠 구이는. 이런 요리 잘하더라 <laughs> 깜짝 놀랐어. 몰라 원래 그 잠재력을 안 발휘를 안했니가 잘하더나요. 아 맛있다, 언데 좋다. 소주가 입에 들어오고만자. 면도 먹어봐. 겁나 촉촉해. 지금 받아. 촉촉하다고? 아요것도 먹어야 된디. 할게 많은디. 뭘 먹어야 된 거야. 그걸 당아서 먹어. 아이씨. 나 꼴라기 한 마리 있는데 그걸 또 어디다 넣나. 꼴아기 여기 이걸 다놨대요 응. 뭐, 여기서 샀대지래, 씨. 나, 우리 가게 매운탕이 제일 맛있는 줄 알았거든. 그리고 가게 맛있더라. 맛있어. 응. 근데 이것도 맛있다. 어, 종이다른게 그래. 아, 근데 응. 여러분들 이거 무자에 부드럽네, 볼라. 진짜 맛다각피디 줘봐봐. 나뭐 하나 떠줄 테니까. 근데 진짜 볼라, 와. 먹은 지도 오래됐지만, 우리 항상 겨울에만 먹었잖아, 볼라. 이 청볼은 물이 따뜻하지만 응. 들어온다, 예. 내만꼬리는 그래서 청볼이 없어. 거문도까지만 있잖아 응. 거문도, 여소도, 태도, 추자도. 집이다, 맞지? 먹지도 않으면서 계속 입으로는 왜 소리를 내고 있어? 그래. <laughs> 벌써 입에 계속, 계속 입으로 뭘 하고 있구만 시그라고 시그라고. 시그라고. 그잖아 어른들이 빨래 때도 물 찍고 데씨막이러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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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런 느낌인 거예요. 오랜만에 들어본다 그. 최근에 뭐 당중이 도 제일 맛있다. 아, 지쳐 몰라고, 이제, 바빠, 바빠. <laughs> 먹는 거는 어. 현석이가 용서가 없지. 있지 아, 구도 없고, 뒤도 없고, 그냥. 음. 그렇지. 칫분이 모르지. 그치. 그냥 쳐날라고 그냥. 아, 다못 뭐 뜨거울 것 같은데? 몰라, 그냥 다 먹고, 모르 그래. 거가 있는 말이야. 콧물 나온다. 야. 나이 먹게 콧물 질질 나오더라니까. 지금 질질리고, 응? 어뭐 필요해? 뭐 질수? 코는 나 정도 돼야 코가 많이 나오지. <laughs> 그게 아제코 낫네 우리는 또 멕시코 멕시코 촌놈들 정도 되거든 코가 내가 지금 뚱뚱해서 그렇지 살을 빼면 코뿐이 없어요 아다 그러지 않을까 살 빼면 다 그러지 않을까 <laughs> 아니 또 코가 낮은 사람들도 있어요 봐봐 곽비디 옆에 콧날 비부로아 음. 비불 모른다 모를 것 같은데 비부는 배려 배려 응, 배어. 지금은 그냥 두이무실해 보이는데 이 광대에 살빠져보면 코가 쭉 밑에까지 내려가버려 그만해 알았습니까 안아먹을래? 아, 나좀 다이어트해. 저는 음 11시에 밥 먹고 있는데. 뭐, 치튼데이, 치튼데이. 야, 이거 누가 진드러이 여기다 다 모아놓는 거냐? 몰라, 아, 나 몰라. 어이가 없네. 아니, 끓으면서 옆으로 간거예요 어떻게 진드러이가 없나? 봐 거품이 렇게 옆으로 가잖아. <laughs> 이 새끼가 지금 와또 사람하고 장난쳐 <laughs> 보글보글 끝나고 지느러미만 열로 와본다고? 아, 딱바라가갖고 그렇지 그쪽으로 가지 나 그쪽으로 보냈으니까 어 아니 근데 서대도 많이 었거든 응. 근데 또 오랜만에 또 꼴락은 또 세대는... 우리 못 참지 복분자에 가버렸어 그래 맞아 복분자 <laughs> 아, 미각에 가버렸어 <해버렸으면. 웃음> 복분자 단게단게 응. 계속 먹으냐 안주는 소주랑 먹어야 돼네쓸데도 없는데 복분자 쳐하고 어차피 집에 가면 뭐러로잘 건데 말도 안 하고 저리 가라건디 주둥이 뒤지 말고 혹시 그때 곽피디가 옆에 있었더라면 안 딛지 자주도안 했을 거고 그랬어 아, 아, 응. 못 자게 하니까 아니 태도는 배 시간이 너무 길어갖고 아 곽피디가 나보다 더 멀미도 안해 근데 고생할까 봐안되고 갔어 누고배도안데고 가는 이유가 그게 고생할 게 편집해야지 곽피디 세개 리필해줘 뭐해 야, 저거 따뜻한 거좀한잔줘말안할 거면 그냥 묶어 푹자혼자도 <laughs> 아닌데 <laughs> 냉각이 완전. <있기라, 웃음> <해>. 만족... <laughs> 좋네 나네 또 대표적입니다 또싹 입혀볼게 지금 자 여러분들 이제 이거 떡볶이 소스 아닙니다 응. 네. 수제비 한번 가봅시다 수제비 딱 진해 보인다 야 볼락 하나 겉다 불어 여기 대구방 일곱개 있어 그러고만 두번는안물어보고만 수제비 한번 넣어봅시다 사랑해 아니 그거보다 더 좋더라 자 여러분들 이제 수제비 응. 한번 먹어봅시다 그리고 사람들잘 모르는데 MSG를 넣고 막 그러면 다 맛있을 거 같지 아, 안 그래 적정량이 들어가고 그래. 간을 맞춰야지 맛있는 거야 많이 들어가면 찐득찐득해 응. 맛탱가리도 없어 뽈락 아, 매운탕은 기가 막히지 응. 이거 겁나 맛있어 겁나 맛있게 먹었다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가금 그래, 끝을 봤다 가수 응. 자리에 요리를 <laughs> 너 오늘 볼라. 매운탕이랑 볼락구이랑 맛있게 잘 먹어봤습니다. 그것도 매일 먹는 건 아니고, 이게 또간간히한 번씩 먹으니까 정말 뭐 더할 나위 없을 정도로 맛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좀 입이 아파서 뭐 제대로 못 먹긴 했지만, 오늘 볼락 맛들이 어찌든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최근에 먹은 고기 중에 생선이 제일 맛있어 볼락이 정말 맛있는 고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자, 지금 시즌까지 신안의 태도는 아직도 지금 볼락 시즌이기 때문에. 아, 태도가 신안이요? 응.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가 된다면은 이 볼락 낚시, 한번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시청해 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들어가세요 안 하고 이 새끼가 뺀질 뺀질 해갖고 <웃음> 새끼가 왜 <laughs> 양아치 커렸어? 점수님 불도 다르겠다 발가락에 <laughs> 네일아트 받은 느낌 미러볼까지 들어가가지고 점수 불도 다르겠어 라이트도 돈이 많잖아 <laughs> 네. 하우스에서 하나 히 놀고 헛기단도 안고 <laughs> 하우스